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제목, 때에 따라 적당하게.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 칠 년마다 찾아오는 안식년과 오십 년마다 찾아오는 희년에 지켜야 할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안식년과 희년에는 경작을 할 수 없고 땅을 쉬게 하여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십 년째 되는 해 희년을 지키기 위해서 사십팔 년째는 삼 년간 먹을 양식을 풍성하게 채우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따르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먹을 양식을 때에 따라 공급해 주십니다. 희년에는 자유가 선포되고 자기 땅으로 돌아가며 땅 역시 본래 주인에게로 되돌아갑니다. 땅은 원래 하나님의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땅에서 잠시 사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토지를 물을 때에 예외적인 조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동족 가운데 너무나 가난해서 종으로 살아가더라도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의 하나로 고용 대우하라고 하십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전반부 일 절부터 십삼 절에는 율법의 핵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의 결론 부분으로 주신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가까이 함에 따라 주어지는 풍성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무조건 많이 쏟아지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때에 따라 적절하게, 때에 따라 알맞게, 필요에 따라 주신 것이 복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은 안식일을 기억하라. 삼 절부터 십삼 절은 순종하면 얻게 되는 복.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만들거나 조각한 신상을 세우거나 주상, 돌기둥을 세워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백성들이 사는 땅에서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주상은 돌기둥을 뜻하는데 성경에서는 기념하기 위하여 또는 경계를 표시하기 위하여 돌기둥을 세우기도 합니다. 또는 압살롬은 자신을 위하여 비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신들의 형상 또는 우상을 세우기도 했는데 이것을 주상으로 번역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주상, 돌기둥을 세웠습니다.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과 명령을 잘 기억하고 지키라고 합니다. 순종하는 자가 받게 될 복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불순종하는 자가 받게 될 벌은 십사 절부터 사십오 절입니다. 사 절부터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율법과 명령을 잘 지키면 여호와께서 철을 따라 백성들에게 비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땅은 그 산물, 소출을 낼 것이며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합니다. 백성들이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에 곡식이 많고 포도 열매가 많아서 추수를 겨우 끝낼 정도이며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라고 합니다. 그 땅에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원수들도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팔 절에 보면 또 너희 다섯 명이 백 명을 물리칠 것이며 너희 백 명이 만 명을 물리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이 너희 보는 앞에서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행하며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 구절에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라는 말이 나오는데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거룩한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백성 사이에 맺어진 언약의 조건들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이 절을 새 언약을 백성들에게 적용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키며 순종하는 자가 받을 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본문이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이십팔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하는 까닭은 그들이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신 분이시며 선택을 받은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지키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우선 우상을 만들지 말며 하나님이 정하신 것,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유목민이었던 그들이 가나안 농경 생활을 시작하면서 그들이 풍성한 농산물을 가득 거두게 되더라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고 지키는 자에게 넘치는 은혜와 축복이 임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축복은 바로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필요한 것보다 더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필요한 부분을 미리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적다고 불평한 것이 아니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 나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수많은 축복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축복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에게 주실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